2024 파리올림픽 성화를 실은 범선이 현지 시간 27일 프랑스를 향해 항해에 나섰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세계 돛을 단 범선 벨렘은 고대 올림픽 발상지인 그리스 올림피아의 헤라 신전에서 지난 16일 채화된 성화를 싣고 그리스 아테네 서남쪽 피레에프스 항구를 출발했습니다. 벨렘은 다음 달 8일 약 15만 명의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프랑스 남부 마르세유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성화는 이후 68일간 프랑스 64개 지역을 지나며 봉송된 뒤 7월 26일 파리 올림픽 개회식장 성화대에 점화됩니다. 오늘 새벽 1시 29분에 인도네시아 반자르 남쪽 102km 해역에서 규모 6.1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기상청이 외국 관측기관 등을 인용해 전했습니다. 진앙은 남위 8.11도, 동경 107.27도이며 지진 발생 깊이는 68km입니다. 날씨입니다. 일요일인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는 오후부터 흐려져서 늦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부산, 울산, 경남은 국내 발생 미세먼지로 인해 오전 한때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9도, 상주 31도, 부산 23도 등 전국이 18에서 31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승훈이었습니다. MBC 8시 뉴스를 마칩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뭘 맛나게 먹을까? 식사 메뉴 정하셨나요? 산골 시인 고진하는 흔한 것이 귀하다며 잡초 비빔밥이란 시를 지었는데요. 흔한 것이 귀하다. 그대들이 잡초라 깔보는 풀들을 뜯어 오늘도 풋풋한 자연의 성찬을 즐겼느니 흔치 않은 걸 귀하게 여기는 그대들이 그 흔한 맛의 깊이를 어찌 알겠는가. 그 흔한 맛의 깊이, 이 말은 밥 말고 사람한테도 통하겠죠. 늘 옆에 있어줘서 흔한 가족, 늘 만나줘서 흔한 친구. 그들이 내게 제일 깊고 귀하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 MBC 캠페인 꿈의 지도, AIBTV, SK 브로드밴드와 함께합니다.
경남 해양과학고등학교 교육부 추진 협약형 특성화고등학교 경남대표 선정. 이제 미래사회를 선도할 대한민국 대표 해기사 양성학교로 발돋움합니다. 지방시대 새로운 직업교육 선도 모델 경남 해양과학고가 열어갑니다.
영남루 국보 승격으로 자신감 뿜뿜! 문화관광축제로 존재감 팍팍! 전통과 현대의 아름다움에 눈이 번쩍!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으로 몸이 들썩! 5월 23일부터 26일까지 날 좀 보소, 밀양 보소! 제66회 밀양아리랑 대축제!
지금 시각은 8시 5분입니다.
이 방송은 시청자가 직접 제작한 방송입니다. 프로그램의 내용은 MBC 경남의 견해와 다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열려라 라디오 이달의 진행자 유현진입니다. 열려라 라디오는 청취자 여러분이 직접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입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는 말과 닫는 말을 통해서 간단하게 의견을 말씀하실 수 있고요. 동료들과 함께 직접 방송을 만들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주제나 형식의 제한은 없습니다. 방송에 참여하실 분들은 MBC 경남 시청자 미디어 센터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열려라 라디오 진행을 맡은 라디오 시청자 제작단의 유현진입니다. 매화가 꽃을 피우면 봄이 왔다고 하죠. 이 매화를 시작으로 목련, 개나리, 벚꽃, 철쭉, 진달래, 유채꽃 등등등 봄을 알렸던 2024년의 봄꽃들과 청취자 여러분은 어떤 봄 추억을 담으셨나요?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죠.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365일, 24시간, 1분 1초, 이 황금 같은 시간을 가치 있게 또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다 보면 다시 만날 내년 2025년의 봄에는 나이 한 살 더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값지고 더 나은 인생을 반드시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것이 시간이 주는 힘이니까요. 2024년의 봄이 곧 우리 곁을 떠나는데요. 봄을 그냥 보내기가 조금 아쉬워서 봄에 대해 살짝쿵 알아보고 봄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봄의 의미는 봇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씨앗, 태양 등의 고어에서 유래한 말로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또 씨앗을 뿌리는 시기이며 햇빛이 따스해지는 시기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봄에는 6가지 절기가 있는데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을 시작으로 날씨가 거의 풀리고 봄바람이 불기 시작하며 봄비가 내린다는 우수, 개구리가 울기 시작한다는 경칩, 낮과 밤 길이가 같다는 춘분, 하늘이 맑고 물이 맑아진다는 청명.
이 청명의 날에 맑고 날씨가 좋으면 그해 농사가 풍년이 되고 어획량이 증가한다는 속설이 있는데 올해 청명이었던 4월 4일은 아쉽게도 흐리고 일부 지역은 비가 왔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곡식이 우러나온다는 곡우. 이처럼 각 절기는 봄을 이해하고 우리가 자연과 함께 숨쉬고 살아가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사계절이 뚜렷하고 24절기가 거의 정확한 우리나라에 성큼성큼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5월 5일 입하가 시작되면서 여름을 맞이할 텐데요. 봄과 여름의 경계에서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봄이 떠나가기 전 로이킴의 봄봄봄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봄 봄 봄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다시 봄 봄 봄 봄이 왔네요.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우리 그만 참아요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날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창원 어린이 큰잔치 119 안전체험 한마당. 5월 5일 용지문화공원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경험. 다양한 즐길거리로 꾸며진 창원 어린이 큰잔치 및 119 안전체험 한마당. 어린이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행사는 창원특례시, 경상남도교육청, 창원소방본부, BNK 경남은행, 한국수자원공사, 경남농협, MBC 경남이 함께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 미디어재단은 저소득층 시각청각장애인에게 시각청각장애인용 TV를 무료 보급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면서 시각청각장애인만 신청 가능하고 장애 정도, 연령을 기준으로 선정 후 보급합니다. 5월 10일까지 주민센터 또는 홈페이지 tv.kcmf.or.kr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전화 1688-4596.
나 정상훈, 밀고 당기는 밀당의 고수지만 버스 등받이는 당겨 앉는 반전 매력. 운동하며 흘린 땀을 사랑하지만 헬스기구에 묻은 땀은 꼭 닦아주는 반전 매력. 연기할 땐 거침없이 선을 넘지만 주차할 땐 절대 선을 넘지 않는 반전 매력. 이런 게 바로 지킬 건 꼭 지키는 반전 매너. 나부터 더 매너 있게, 서로에게 더 매력 있게. 공공장소 매너 함께 지켜주실 거죠? 공익광고협의회.
여러분들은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열려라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열려라 라디오 첫 번째 순서는요. 경남 시청자 미디어 센터와 함께하는 경남 시민 리포터 시간입니다. 시민들이 직접 우리 지역의 이야기를 취재해서 들려드립니다. 함께 듣겠습니다.
경남 시민 리포터.
안녕하세요. 열려라라디오 시민 리포터 배채림입니다. 꽃이 피는 4월에는 가족, 친구, 연인들이 함께 꽃 구경을 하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이따금 따뜻한 봄바람 속에서도 외로움을 겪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독거 어르신들에 주목해봤습니다. 매달 독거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생일 밥상을 선물하는 김해시 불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진행하는 독거노인 생일상 차려드리기 사업 활동 현장에 찾아가 봤습니다.
김해시 불암동 찾아가는 보건복지팀장 박선옥입니다. 작년에 마을복지계획을 통해 가지고 새로 시작한 사업이고, 저희는 독거노인 가정에 방문해서 그달의 생일인 분들을 생신상을 차려드리고 그분들을 주인공으로 꾸며드리고 또 함께 축하를 해주는 사업입니다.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들과 함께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흔히 독거노인 지원하면 물품이나 경제적인 지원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 특별히 독거노인 생일상 차려드리기 사업을 진행하게 된 계기를 김해시 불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성태죽 위원장을 만나 들어보았습니다.
자주 찾아오신 분도 없고 그래 혼자 이렇게 계신 참 보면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자식들도 안 오고 이러니까 외로워 보이고 해서 아, 생신상을 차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하시거든요. 자식도 안 찾았는데 이렇게 이웃이 찾아와가지고 해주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많이 눈물도 많이 흘리고 같이 행복합니다. 같이 그 순간 너무너무 우리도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참 잘했다 싶어요. <laughs>
사업 담당 박선옥 팀장은 단지 비대면으로 행정적인 지원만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업 활동가들과 독거노인 한 분 한 분 직접 만나 뵙기 때문에 느낀 점도 남달랐습니다.
처음 생신상 차려드리고 하고 그분들이 한 얘기 중에 하나 제일 기억 많이 남는 게, 나는 이렇게 누가 나를 위해서 초를 놓고 케이크를 놓고 초를 꽂고 노래를 불러주는 생신상을 처음 받아봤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아, 이게 나에게 일상이 이분들에게는 그 특별한 하루였겠구나 싶어서 저희들이 이 사업을 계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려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사업을 비예산 사업으로 주변에 우리 동네에 나눔가게라고 해서 어떤 식당에서는 음식을 제공하고 빵집에서는 케이크를, 그다음에 통닭집에서는 치킨을 받아서 그렇게 구성해서 저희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성태숙 위원장은 독거노인 생일상 차려드리기 사업을 위해 직접 발로 뛰시며 도움 주실 분을 모집하기도 했다는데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한숙정 공동위원장 말씀 들어보았습니다.
생신상 차려주는 게 약간 이제 비예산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지금 성태숙 회장님께서 일일이 찾아가셔가지고 이런 사업이 있는데 좀 후원을 해주시겠느냐 이렇게 해서 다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뭐 치킨, 밥, 밥상, 뭐 케이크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원이 나가는 이 시간이 되면 다 알아서 기쁜 마음으로 해서 저희들한테 보내주시거든요.
후원을 받았어요. 그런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은 뭐 두 개고 세 개고 그거 숫자 안 따지고 많은 말 많은 대로 다 지원을 한다 해줄게 이러더라고. 그래 참 이 불암동이 참 따뜻한 동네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외로움을 겪고 계신 독거노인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직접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여쭈어봤습니다.
사회적 단절이 꼭 우리가 지원을 해주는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요즘은 핵가족화가 많이 돼가지고 우리 가족들하고 단절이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끼리 좀 서운한 게 있으면 대화로도 좀 많이 풀고, 그리고 또 저희들이 다른 어르신을 뵀을 때 그냥 너무 무심하게 지나치지 말고 좀 따뜻한 눈길로 한번 바라봐주고 불편한 게 없으신지 한번 살펴보시면 그러면 좀 더 따뜻한 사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불암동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며 매달 생일상에 올라갈 밥상을 선물하고 계시는 사장님 외에도 후원금을 보내주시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 마음을 나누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사소한 관심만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세상을 선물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번 봄에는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봄이길 바라며 지금까지 열려라 라디오 시민 리포터 배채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MBC 경남 열려라 라디오 시민 리포터 송정주입니다. 얼마 전 끝난 4월 10일 제22대 총선, 다들 투표로 당당한 주권 행사 하셨을까요? 지금은 당연한 일이지만 45년 전 시민들은 그러지 못했다고 하죠. 이 당연한 일상을 위해 분연히 일어섰던 그 시절, 우리 동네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탐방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이 해맑고 우렁찬 목소리의 주인공은 우리 지역의 민주주의 역사 현장을 탐방하는 창원 외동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1979년 10월 부마민주항쟁의 현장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이 탐방의 해설을 맡고 계신 류은숙 선생님께 어떤 프로그램인지 여쭤봤습니다.
1979년 10월에 일어난 부마민주항쟁의 역사적 배경을 중심으로 315 의거, 6월 항쟁 등 민주, 인권, 평화를 부르짖던 당시 마산 시민들의 주요 항쟁지를 따라가는 창원 민주주의 역사 현장 탐방이라는 투어인데요. 부마민주항쟁의 중심지인 이곳 경남대를 시작으로 김주열 열사 시신 인양지, 315 의거탑, 창동 오동동 거리를 직접 누비면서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남대 코스 중 제가 가장 추천하는 장소는 당시 도서관 앞에 있던 속칭 노인정입니다. 당시 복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큰 나무 아래에 모여서 시국 토론을 하던 장소라서 노인정이라고 부르는데요. 불법적 유신체제에 대하여 정당한 저항권을 행사하기 시작한 마산 시민항쟁의 출발점이 된 상징적 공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설사 선생님의 설명에 집중하는 모습이 여느 어른들 못지않은데요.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무려 45년 전 이야기다 보니 학생들에게 어렵진 않을까 조금 걱정되기도 합니다.
외동초등학교 6학년 3반 장현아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부마 민주항쟁을 친구들과 실제로 갈 수 있어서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처음 부마 민주항쟁을 배울 때는 조금 어렵고 이해가 잘 안 됐는데 해설 강사 선생님께서 가는 곳마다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고 설명해 주셔서 쉽게 이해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학교에서 배운 부마 민주항쟁의 실제 장소를 친구들과 갈 수 있어서 좋고 재밌었습니다.
짧은 탐방 시간을 알차게 채우기 위해 미리 공부를 하고 왔다고 하니 새삼 담임 선생님의 수고와 노력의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계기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는지 창원 외동초등학교 차영률 선생님께 질문드려봤습니다.
부마민주항쟁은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민주화 역사입니다. 이 역사를 공부하는 최고의 방법은 직접 현장에 나와 생각하고 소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번 부마민주항쟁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 우리의 민주주의 역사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남대 탐방에 이어 이번에는 315 해양누리공원에 위치한 김주열 열사 시신인양지로 향합니다. 이곳에서는 1960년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된 315 의거도 함께 배우게 되는데요.
산업화의 상징으로 알려진 창원이라는 도시의 또 다른 이면을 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부마민주항쟁 기념재단 교육사업 담당 최수민입니다. 창원 민주주의 역사현장 탐방은 부마민주항쟁의 정신과 가치를 계승하고 확산시키는 저희 재단 교육사업의 일환입니다. 1960년 315 의거부터 1987년 6월 항쟁으로 이어지는 우리나라 민주화의 큰 흐름 가운데서 부마민주항쟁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은 연중 상시 운영되고 있는데요. 개인, 단체 등 부마민주항쟁에 관심 있는 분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재단 누리집을 통해 신청하시거나 전화 055-265-1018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프로그램의 마지막 코스, 250년 역사가 골목골목 숨쉬고 있는 창동 오동동입니다. 우리 동네의 다양한 민주화 현장을 돌아본 오늘 학생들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안녕하세요. 외동초등학교 학생 6학년 1반 김지환입니다. 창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방으로 시민들이 퍼지면서 민주주의를 외쳤다고 생각하니 그 소리가 지금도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민주주의를 외친 시민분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의 민주주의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외동초등학교 6학년 2반 신윤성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민주주의는 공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공기 없이 살아갈 수 없고 공기가 있더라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민주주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부마 민주항쟁의 시민들처럼 우리는 항상 민주주의를 올바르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상 속 민주주의가 당연해진 지금, 이 당연한 일상을 위해 치열하게 맞서온 사람들의 이야기. 수많은 하루 중 반나절만이라도 이렇게 함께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부마민주항쟁 기념재단에서 운영하는 창원 민주주의 역사 현장 탐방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열려라 라디오 시민 리포터 송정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